자동차를 대량 생산을 했는데 헨리 포드의 원래 꿈은 주택을 대량 생산하는 것이었어요. 사실 제가 그 꿈을 이어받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저희 연구실 이름은 디자인 인텔리전스 랩이라고 하는데요. 디자인은 크게는 뭐 도시, 건축, 뭐 의상, 음식까지도 포함하고요. 인텔리전스는 사람, 인, 사람의 지능과 인공지능을 포함한, 그래서 이 두 가지에 융합하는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두 가지 연구를 주로 하고 있는데요. 하나는 robotic construction 연구를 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메타버스라고 요새 알려진 에이알, 브이알, 이제 엠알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Robotic construction은 이제 사실 우리가 모두 고통받고 있는 이제 고가의 주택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건데요. 로봇을 사용해서 건물을 짓게 되면 보통의 저축률로 집을 사는 기간을 약 준비하는 기간이 육십 년입니다. 이 육십 년을 만약에 한 일 년 정도로 줄일 수 있다면 아마 우리를 어떤 삶을 아마 그 노동에서 일에서 해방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큰 그림에서 하고 있고요. 이 에이알, 브이알 이 연구는 이 robotic construction을 보다 효율적이고 가상에서 실험을 한다던가 현실 세계에서 비교를 해본다라고 하는 그런 효율적인 관점에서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포항공대에 대해서 홍일점과 같은 예술과 인문학과 기술을 융합하는 특이한 교수고요. 아마 저희 연구실에 오고자 하는 학생들은 아마 본인이 생각할 때 본인이 굉장히 특이하다거나 본인이 추구하는 바가 명확하다거나 아름다움을 추구한다면, 어떤 미적 가치를 더 추구한다면 아마 저희 연구실이 가장 적합한 곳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추구하는 연구원과도 어쩌면 일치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